각각의 운동을 통해서 강화되고 안정화된 견갑골, 흉추, 골반은 강력한 후면 근육을 형성하게 됩니다. 강화된 후면 근육은 등 통증을 완화시키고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게 합니다. 다음과 같은 헤일로 동작을 통해서 견갑골, 흉추, 골반의 움직임을 좀 더 유기적으로, 좀 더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.
런지 자세에서 무릎을 대고 케틀벨을 거꾸로 들어 양쪽 손잡이를 잡아줍니다. 케틀벨을 코 앞에서 귀 옆으로, 귀 옆에서 머리 뒤쪽으로, 머리 뒤쪽에서 반대편 귀 옆으로, 귀 옆에서 코 앞으로 이동해줍니다. 위 동작이 잘 될 경우 무릎을 살짝 들어서 동작을 실시합니다. 운동 횟수는 5회에서 10회 실시합니다. 체간의 안정적인 유지를 최우선 목표로 합니다. 케틀벨이 부드럽게 일정한 궤도로 움직일 수 있도록 집중합니다.